자, 여러분 24차시 원과 직선 부분에서 특별히 우리가 원의 접선의 방정식에 대한 얘기를 좀 더 우리가 다뤄보도록 할게요. 심도 있게. 자, 먼저 세 가지 형태를 만날 수 있어요. 원의 접선이라고 해서는 이 원이 이렇게 있으면 원에 접하는 이 접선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만 좀 더 집중해서 공부를 해보겠다는 거예요. 크게 유형은 세 가지예요. 바로 여러분에게 자, 이 접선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이 접선, 파란색 접선이에요. 이 접선에 뭐가 제공된 경우, 기울기가 제공되었을 때, 기울기가 제공된 상태에서 이 원, 주어진 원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는 게 첫 번째 주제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주제는, 자, 기울기는 모르겠는데 이 원 위에 어떤 특정한 접점을 줘요. 접점 P, x1, y1이라는 이 접점을 주고 이 접점을 지나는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는 게 두 번째 주제. 그 다음 세 번째 주제는, 이게 두 번째 주제예요. 그 다음 세 번째 주제는 뭐냐면, 여기 나와 있진 않지만 여기다가 쓸게요. 원이 있는데요. 아, 안 보이나요? 자, 원이 있는데요. 원이 있어요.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의 제곱이라고 원이 있는데, 자, 원 밖에 한 점을 주는 거예요. 원 밖에 한 점. 원 밖의 점이에요. 그걸 뭐 a, b라고 줬을 때 이 점을 지나면서 이 원에 접하는 접선을 구하라. 이걸 구하라고 하는 게 세 번째 유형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유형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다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유도하는 방식은 어렵지 않아요. 미리 선생님이 해놨는데요. 자, 기울기가 제공된 경우 기울기를 m이라고 하면 우리는 미완성된 직선의 방정식을 구성할 수 있죠. y는 mx 플러스 n. 그죠? 그랬을 때 우리가 뭐만 알면 돼요? 이 y절편만 알면 되잖아요. 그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이 원의 중심이 0,0이면 0,0으로부터 이 직선에 이르는 거리 d를 계산한 결과 바로 반지름 r이 되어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넘겨주면 절대값 n은 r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고 절대값을 벗기면 y절편 n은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 되고 이게 결국에는 이 자리에 들어와서 공식을 완성한 거죠. 그 결과물이 다음과 이렇게 보기와 같은 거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여기서 핵심적인 부분은 뭐예요? 이 y절편 부분인데, 자, y는 여기 m은 제공된 거잖아요. 제공된 mx에다가 y절편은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라는 것을 반드시 외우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접점이 주어진 경우, 접점이 주어진 경우가 공식이 제일 쉬운데요. 자, 유도 과정은 어떻게 되냐면, 자, 여러분들 x1, y를 지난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 직선 선분 OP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죠. X 변화분의 Y 변화, x1분의 y1이겠죠. 그 다음에 그럼 접선이라고 하는 것은 수직이잖아요. 그럼 얘 기울기는 어때요? 접선의 기울기는 수직이기 때문에 부호 반대 분자분모 역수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어디를 지난대요? x1, y를 지난대요. 그러면 생각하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y1분의 x1이고 지나는 한 점이 x1, y1인 직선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배운 공식에다가 때려 넣으면 되잖아요. 뭐예요? x1, y를 지나니까 y 빼기 y1. 기울기는 마이너스 y1분의 x1. 그 다음에 x 빼기 x1. 이거 정리하면 되죠. 양변을 y1을 곱해주면 y1 y 빼기 y1의 제곱은 마이너스 x1 분배해서 x 플러스 x1의 제곱. 그럼 정리하면 다 여기 넘기면 x1 x 플러스 y1 y는 x1의 제곱 플러스 y1의 제곱인데 얘는 x1의 제곱 y1의 제곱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반지름 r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x1 x 플러스 y1 y는 r의 제곱이라는 직선의 방정식 공식이 유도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할 것은 직선 위의 한 점 x1, y를 지난다면 이렇게 기억하세요. x 몇 개 곱해지는 거야? xx. 이거는 yy라고 했을 때 여기서 하나씩만 이걸로 바꿔주는 거예요. 접선으로. 얘를 x1로 바꿔주고 얘를 y1로 바꿔준다고 하면 x1, x 더하기 y1, y는 r의 제곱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공식을 외우는 건 여러분들 마음대로 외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잊어버리지 않을 방법으로 외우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관련된 예제 2번과 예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기울기가 1이다. 자, 그러면 자, 여기는 반지름 R은 R의 제곱이니까 반지름 R은 뭐예요? 루트 2가 되겠죠? 기울기가 1이니까 바로 직선의 방정식 y는 바로 뭐예요? 1x, x 플러스 마이너스 참 얘가 m이잖아요. m 써먹고 r 반지름 r은 루트 2잖아요. 곱하기 자 m제곱이니까 1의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루트 2 곱하기 루트 2니까 뭐가 돼요? 2가 되겠죠. 그래서 y는 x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 다음 두 번째. 자, 원 위에 점, 자, 원이 이렇게, 이건 더 쉽죠? 원이 얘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25라고 하는 원이고, 그 위에 점 3,3, 3, 요게 이 원 위의 점인지 어떻게 알아요? 의심이 많은 아이들이 있어요. 자, 대입해 보면 돼요. x자리 3을 넣으면 3의 제곱 9죠. y자리 4를 넣으면 4, 4, 16. 9와 16을 더하면 25 되는 거 맞죠? 그럼 원 위의 점이 확실한 거네요. 자, 원 위에 있는 이 점을 접점으로 한 직선의 방정식은 x, x자리에서 하나의 x를 3으로 바꿔요. 그럼 3x로 바꿔 쓸 수 있겠죠. Yy가 y제곱이잖아요. 그 y 중에 하나를 4로 바꿔요. 4y. 나머지는 그대로 써준 거예요. 이게 바로 접선의 방정식이에요. 공식은 생각보다 쉬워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원 밖의 한 점이에요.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거 절차 잘 외워놓, 잘 기억하세요. 자, 원이 있어요. 자, 원이 이렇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4라는 원이 있어요. 그리고 원 밖에 한 점이 있어요. 대충 찍을게요. 2,1이라고 됐어요. 그리고 이 점을 지나는 원 위에 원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예요. 이 점에서 원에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뭘부터 확인해야 되냐면 바로 이 접점을 먼저 설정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 접점을 우리는 모르니까 x1, y1이라고 둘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2번에서와 같이 원이 얘는 센터는 뭐예요? 중심은 0,0인 거고. 그러면 이것을 대략적으로 그릴 수가 있죠. x1, y1을 지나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4라는 원의 방정식은 공식에 의해서 어때요? x1 x 플러스 y1 y는 4라고 해서 공식 2번을 이용하면은 우리 이렇게 쓸 수 있고, 얘가 반드시 어디를 지나가야 돼요? 2,1을 지나잖아요. 그럼 x자리에 2를 넣고 y자리에 1을 넣으면 2x1 플러스 y1은 4라고 하는 x1과 y1에 관한 식을 하나 세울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 x1과 y1은 또 어디 지나가요? 이 직선도 지나지만 이 원도 지나게 되죠. 그러면 이 x자리, 원의 방정식의 x자리와 y자리에 x1과 y를 넣어도 되겠죠. 그래서 얘를 1번씩, 그러면 원에다가 x1, y를 대입하면 x1의 제곱 플러스 y1의 제곱은 4 해서 2번식을 가져올 수 있죠. 이 둘을 뭐 하면 돼? 연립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1번식을 2번식에다 적어 놓을게요. 그럼 x1의 제곱 플러스, 자, 여기 정리하면 y1은 뭐예요? 4 빼기 2x1이 되니까 4 빼기 2x1의 제곱은 4 이렇게 해서 연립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 정리하면 x1의 제곱 플러스 자, 4x1의 제곱 마이너스 16x1 플러스 16은 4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정리하면 5x1의 제곱 마이너스 16x1 넘기면 12는 0이네요. 그러면 5하고 2, 6 하면 되겠네요. 1, 6, 1은 6, 5, 2, 10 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5x1 빼기 6, x1 빼기 2는 0. 따라서 x1이라고 하는 것은 2가 되거나 또는 5분의 6이 되면 되네요. 됐습니까? 그러면 x1을 찾았으면 각각에 대해서 y1을 찾을 수도 있겠죠? y1을 1번식에다 대입하면은 자, y1은 뭐가 됩니까? x1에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겠죠? 0 되네요. 자, 그 다음에 x1이 요거였고 y1은 5분의 6을 대입하면 x1이 5분의 6이니까 y1은 4 빼기 2 곱하기 5분의 6 하면은 5분의 20 빼기 6이 12 하니까 5분의 8, 5분의 8이 되겠네요. 자, 이걸 가지고 식을 완성하면 따라서 접선의 방정식은 우리가 이 빨간색 식에다가 대입하면 되겠죠. x1에다가 2, y1에다가 0을 대입하면 2x는 4, 따라서 x는 2라는 식이 하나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요것을 또 x1 자리에 5분의 6, y1 자리에 5분의 8을 대입하면 5분의 6x 플러스 5분의 8y는 4 해서 양변을 5분의 5로 곱해주면 6x 플러스 8y는 20, 양변을 2로 나누면 3x 플러스 4y는 10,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식을 우리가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예제 4번. 자, 원 밖의 한 점에서 원의 근 접선의 방정식은 조금 복잡하다, 그죠? 우리 수업 시간에 한 번 더 우리가 천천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